네, 꼭두각시 춤이라고 이렇게 착착 one, two, three, and 착착.
아, 너무 포인트만 대충 보여주는데요? 아, 약간 쇼챔에 약간 진심이 아닙니다.
아,
저 제대로 다시 보여주세요. 모두 그저 나를 blessings 가능성이 넘쳐 dripping. 오, 약간 이런 뭔가 꿈틀꿈틀대는 그런 게 있고요.
예. 네. 주유소 이런 데 가시면 이렇게 현대풍선 있잖아요.
어, 약간 이런
그거가 생각나서 저희끼리 이제 개업춤, 개업이요, 춤, 개업 이런 뜻으로 저희가 좀 정해봤어요. 원래는 좀 풍선춤, 풍선 인형 춤이라는데 five, six, seven, we got this young blood. 다다다다다다 저세.
약간 이런 약간 리듬 타는 약간 이렇게 리듬 타는 게 있는데 이 리듬 타는 구간을 한번 따라 불러 보시고 약간 같이 춤춰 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면 저희와 같이 약간 young and rich, young blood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 그저 나를 blessing 가능성이 넘쳐 dripping. We got this young blood. 따라라라라 더 새로운 내일이.
둘, 셋. 안녕하세요, 드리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달려난 자유로워 좌평 지렸던 날개를 내려 활주로가 된 날들의 아프다 fade away. 전부 다 쓸어갔대. 왜 먼저 가네. 난 공두까지 안.